지난 육 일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한국가스안전공사가 주관하는 제이십오 회 대한민국 가스안전대상에서 은탑산업훈장을 수상했습니다. 그동안 선진 SHE 경영 시스템 구축과 SHE 문화 정착을 통해 사고 예방을 위해 노력한 공을 인정받은 것인데요. 우리 회사는 글로벌 수준의 위험성 평가 체계를 도입하고 구성원들의 실행 역량을 지속적으로 강화함으로써 공정시설과 작업 현장에서의 잠재적 위험 요소를 선제적으로 파악, 개선해왔는데요. 사십여 개 주요 협력회사를 대상으로 정부 공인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도입, 실행을 지원하며 SHE 공유 확산을 통한 상생 협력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이 밖에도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한 유해가스 실시간 감지 시스템 개발 등을 통해 국가 안전기술 발전을 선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날 시상식에 참석한 SHE 본부 임성배 본부장은 글로벌 수준의 SHE 경쟁력을 확보하고 산업계와 지역사회로 확산시킴으로써 사회적 가치를 창출해 나아가는 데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